다시 인사드릴게요. 차렷 경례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어, 오늘도 또 행복한 우리 제팔 기 바르게 살기 여성대학 강유정의 노래교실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자, 다시 한번 어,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또 변함없이 초대해 주신 우리 바르게 살기 우리 박경순 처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행사 준비하시느라고 엄청 신경 많이 쓰시느라고 제가 보니까 살이 한 이 킬로그램 내리신 것 같아요. 수고, 수고하신 우리 처장님께 감사의 박수 한번 주십니다. 고맙습니다. 날씨가 뜨거우니까 우리 마음이라도 해변가로 날아가 보도록요. 날아가도록 우리 흘러간 노래 해변으로 가요 한번 불러볼까요? 자, 추억의 노래 해변으로 가요. 키보이스 노래죠. 가사 보시면서 한번 신나게 즐겨보시겠습니다. 준비. 네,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이조는요. 자, 이쪽이 A조, 이쪽이 B조. 해, 별이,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하면 B조가 해변으로 가요 이렇게 코러스 넣어주세요. 받아주세요. 아셨죠? 대답도 안 하고 무서워 죽겠네 아주 그냥. 으쌰! 박수! 하이 좀 주세요. 마이크 하이. 하이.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연인들의 준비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말은 안 해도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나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네, 박수.